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쫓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기쁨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기쁩니다. 성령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간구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사람의 그 귀신을 쫓아내고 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알세불이라는 것은 귀신의 왕이죠. 사탄과 또는 마귀를 상징하는 그런 단어인데, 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할 때 예수님께서 만약에 그러면 그의 나라가 분쟁하여 쓰러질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그에게 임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믿지 않으려고 마음을 내면 기적이 일어나도 믿지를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믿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기적을 일어나도 믿지 않는 그런 이유를 대해서 불신앙에 빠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자가 내가 다시 살아나서 내려가서 우리 형제들에게 이와 같은 지옥이 있다는 것을 얘기할 것이라 얘기한다 할지라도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모세와 선지자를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부활한다 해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면 죽은 사람이 부활한다 할지라도 믿지 아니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결국 가서 불신앙에 빠지고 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역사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게 되면 곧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 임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실을 믿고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진 사실 믿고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오늘 여러분, 우리 주님은 강한 자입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실 때 귀신의 세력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 그 귀신의 세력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물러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할 때 우리의 삶의 주인은 어둠의 세력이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는 너희 아비 마귀라 그랬습니다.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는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역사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의 세력들, 불신앙의 세력들, 염려하고 걱정하는 모든 세력들을 주여 물리쳐 주옵소서. 기도하실 때 물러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셔서 많은 사람들의 속에 역사하는 귀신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칠십 인의 제자들이 나가서 그들이 보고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귀신들이 항복하나이다 기뻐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귀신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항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사용할 때 귀신의 세력들은 그 힘을 잃어버리게 될 줄로 믿고, 오늘 여러분, 우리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세력에, 귀신의 세력에 잡혀 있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역사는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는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귀신이 나갔는데 그 속이 깨끗하게 치워졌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참 주인을 모시지 않고 말씀으로 무장하지 아니한다면 더 악해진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에 돌아가리라 하고 이십오 절에 가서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십육 절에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니라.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뭐냐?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시적으로 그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충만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귀신이 다스릴 수 있고 또한 더 악하게 할 수 있다는 그와 같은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귀신이 역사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더 성령 충만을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어둠의 세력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역사하지 아니하고 영향력을 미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난다면 귀신의 세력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십팔 절에 말씀하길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는 이유는 어둠의 세력들이 역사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킴을 통하여 우리에게 역사하는 어둠의 세력들의 영향력에서부터 우리는 해방되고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그들이 우리에게 주인 노릇하지 못하게 하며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게 하며 우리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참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충만해서 승리하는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귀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주여, 오늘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충만함이 저희들의 마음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신을 쫓아내고 속은 아버지 깨끗하게 청소되었지만은 주인이 없으면 다시 귀신이 나갔다가 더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 지배함으로 인하여 더 악하게 된다는 그 말씀을 하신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의 마음속에 확실하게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주인 되어 주시고 성령이 충만하여서 더 이상 어둠의 세력들이 저희들의 마음을 지배하지 않도록, 저희 가정을 지배하지 않도록, 이 사회를 지배하지 않도록 저희들의 성령 충만을 간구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고 메시아가 되어 주신다는 이 사실, 오늘도 고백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승리해 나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주여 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다스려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교통하신 역사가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왕이 되어 주셔서 다스리심으로 다른 어둠의 세력들이 역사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온전하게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